여호수아 이십사 장 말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보실 텐데 일 절에서 팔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소유로 주었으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애굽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내가 또 너희를 인도하여 요단 저쪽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매 그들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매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였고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으며.
아멘.
아멘.
여호수아가 고위 관리들 그리고 백성들에게 자기 민족의 역사를 얘기합니다. 그 내용이 이 절에서 칠 절까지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선택하셨다. 지금 여호수아가 자기 민족의 역사를 아주 짧은 말씀으로 요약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선택하셨다.
그리고 그 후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그 후에 이삭이 야곱을 낳고, 또 그 후에 야곱의 아들 요셉을 통해서 칠십여 명의, 명의 가족들이 애굽의 고센 땅에서 살게 되었다. 계속 자기 민족의 역사를 얘기해요. 요셉이 죽은 후에 우리 조상들이 애굽의 노예가 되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우리 조상들을 해방시키셨다. 이 절에서 칠 절까지 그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 자기 민족의 역사를 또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우리 조상들을 해방시키셨다. 그 다음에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 가나안 땅을 어떻게 정복하게 되었는지 쭉 설명을 합니다. 애굽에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해방시키잖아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는데 그 가나안 땅을 어떻게 정복하였는지 그 말씀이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 오늘 말씀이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이 말씀들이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짧게 요약을 한 겁니다. 여호수아가 자기 민족의 역사를 얘기하는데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십칠 절 말씀인데 보십시오. 십칠, 십칠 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맨 십칠 절 맨 끝에 보십시오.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십칠 절 맨 끝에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누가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지금 이 말씀 속에서 짧게 여호수아가 고위 관리들과 백성들에게 자기 민족의 역사를 지금 짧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결론으로 십칠 절을 말씀한다 말입니다. 우리를 보호하셨으며. 아브라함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가 아브라함부터 시작이 되는데 오늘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셨다. 십칠 절 마지막에서 그렇게 얘기를 한다 말입니다.
여호수아가 자기 민족의 역사를 설명을 하는데 묵상이 되죠. 여호수아가 자기 민족의 역사를 설명해요. 우리나라는 어떨까? 우리 민족, 우리 민족의 역사는 어떨까? 대충 대충 좀 알고 있죠. 근데 좀 역사를 좀 찾아보니까 일반적으로 이렇게 아주 짧게 정리가 돼요. 비씨 천년경에 고조선으로 시작이 되죠. 우리 민족의 역사가 고조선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 후에 진한, 마한, 변한, 부여 이런 나라들이 이어지죠. 그리고요, 신라, 고구려, 백제 이어지죠. 이 한반도 이 땅에서. 그리고 그 후에는 고려 사백오십 년, 신라, 고구려, 백제가 끝나고 그 후에 고려가 사백오십 년, 사백오십 년 이어가죠. 그 다음은 조선이잖아요. 조선은 오백 년을 이어가죠. 그 다음에 대한제국 십 년밖에 안 돼요. 대한제국 십 년. 그 후에 일본의 식민지가 있었죠. 그 후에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으로 칠십칠 년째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근데 이 짧게 좀 역사를 들어보니까 짧게 여호수아가 자기 민족의 역사를 짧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으로 우리 민족의 역사를 짧게 말씀드릴 수 있다 말입니다. 비씨 천년경 고조선으로 시작이 되어 지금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으로는 칠십칠 년 이어가고 있다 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호수아가 고백하고 여호수아가 얘기한 것처럼 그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죠. 우리나라가 고조선에서 시작되어 지금 대한민국 칠십칠 년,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으로 칠십칠 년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오늘에 이르기까지 많은 힘든 시간이 있었죠. 우리나라가. 이스라엘이 힘든 시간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나라도. 그러나 하나님이 오늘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지켜주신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십칠 절에서 고백한 것처럼 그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면, 자, 십칠 절 또 읽어드립니다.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보호하셨으며. 이게 여호수아의 고백이에요. 자기 민족을 향한 여호수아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그 여호수아의 고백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역사로 우리가 고백을 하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로, 우리나라도 고조선으로 시작이 되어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에 이르기까지, 그렇죠. 이 수천 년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하나님이 지켜주셨습니다. 십칠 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보호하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오늘은 대한민국 우리나라를 위해서 여호수아의 말씀을 기억해 보면서 하나님이 오늘 여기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보호하셨습니다. 눈에 확 들어오는 게 있잖아요. 십칠 절. 그 십칠 절 맨 마지막 말씀. 맨 마지막 말씀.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지키시고 보호하셨습니다. 여기에 이르기까지 감사합니다. 우리나라를 향해서 그런 고백. 그런가 하면 우리나라 지금 상황에서 이런 기도를 드릴 수밖에 없지요. 지금 우리나라 상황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다. 십칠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셨으며 그런 고백을 해요. 그런데 지금 우리, 우리나라 상황이 있잖아요. 어떻게 기도하면 좋을까요? 하나님 아버지, 경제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영업자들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상황이니까. 상황이니까. 또 무너지고 있습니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끝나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기도로 이어집니까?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믿는 제가 어떤 신앙으로 살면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회복시켜 주시렵니까?
무너졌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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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제가 어떤 신앙으로 살면 우리나라를 회복시켜 주시렵니까? 하나님을 믿는 제가 어떤 신앙으로 살면 우리 교회에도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를 보여주시렵니까? 하나님을 믿는 제가 어떤 신앙으로 살면 우리 가족에게도 강력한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시렵니까? 이런 기도예요, 이런 기도. 첫 번째는 어떤 기도를 드립니까? 여호수아가 자기 민족의 역사를 요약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호수아가 고백하잖아요. 그 고백을 오늘 우리도 똑같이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져서 지금 우리나라 상황을 생각하면서 이런 기도, 무너지고 있습니다. 제가 어떤 신앙으로 살면 우리나라에, 제가 어떤 신앙으로 살면 우리 교회에, 제가 어떤 신앙으로 살면 우리 가족에게 강력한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시렵니까? 보여주세요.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여호수아 말씀, 마지막에 있는 말씀, 마지막 장이 이십사 장 말씀인데 이십사 장 마지막에서 여호수아가 자기 민족의 역사를 고백합니다. 설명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여기까지 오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셨다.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이렇게 지키셨다. 여호수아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도 돌이켜보니까, 우리나라로 돌이켜보니까 고조선서부터 대한민국이라는 이 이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지켜주셨습니다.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고통의 시간이 우리 조상들의 삶 가운데 있었습니까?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주여, 지금 이 시대, 지금 이 시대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합니다. 지금 상황에서, 우리나라 지금 상황 가서 여기까지 지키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지금의 상황이 또 힘든 과정을 하나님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믿는 저희가, 하나님을 믿는 제가 하나님 어떤 신앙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우리나라에, 하나님이 우리나라에 강력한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시고 역사하시렵니까?
하나님 아버지 알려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제가 어떤 신앙으로 살면 우리 교회에, 하나님을 믿는 제가 어떤 신앙으로 살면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가 일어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 그리고 우리 교회에, 그리고 우리 가정에 하나님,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합니다. 가르쳐 주십시오. 알려주십시오. 하나님을 믿는 우리로 인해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로 인해서 우리 나라, 그리고 우리 교회, 우리 가정, 우리 가정 하나님의 역사가 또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려고 얼마나 많은 애쓰고 달려가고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이 시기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이 시기에 하나님이 이 민족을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다시금 거듭되시도록, 회복되시도록 우리나라를, 또 우리 교회에, 우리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를 하나님 허락해 주옵소서. 매일매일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의 내용들이 있습니다. 강력한 도우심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도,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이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루의 삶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하나님의 역사가 또 다시 도와주옵소서.